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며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 이 말씀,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 모이신 모든 분들 가운데 인생의 목마름과 영적 목마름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그 목, 모든 목마름이 채움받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찬양을 우리가 부르기도 했지만 우리는 매우 빈번하게, 어떤 경우에는 항상 영적인 목마름 가운데, 갈급함 가운데 처할 때가 있습니다. 이 영적인 갈급함은 여러 가지 이유로 생겨납니다. 내가 세상에 찌들려 살다가, 보이는 세상에 휘둘려 살다가 내 영혼이 점점 믿음이 약해지면 갈급해집니다. 영적으로 메마르고 또 피폐해지는 이유로 내가 영적인 갈급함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내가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고 있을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찾는 것이죠. 갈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간구하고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입니다. 그러한 갈급함은 거룩한 갈급함입니다. 건강한, 지극히 정상적인 갈급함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이죠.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아멘. 이 구절을 다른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주께서 나의 타는 목을 시원하게 축여주시고 주린 배를 좋은 음식으로 채워주셨다. 채워주셨다. 이 고백입니다. 아멘이시죠? 바라기는 우리의 타는 목을 우리 하나님께서 내 사모하는 영혼을 돌아보셔서 시원하게 만족을 주시며 또한 우리의 주린 마음을 좋은 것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늘의 풍성한 복으로 우리가 채움 받으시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한 절 말씀을 읽었지만 오늘 본문은 양의 문, 양떼들이 머무는 울타리의 문이죠. 이 문이 되시는 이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이 양과 목자가 빈들에서 밤을 지낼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경우에 양은, 아, 이런 경우에 목자는 양을 보호할 목적으로 울타리를 만드는 것이죠. 울타리를 돌담으로 둘러서 쌌습니다. 그리고 양이 지나다닐 문은 별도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목자 자신이 직접 양의 문이 되는 것이죠. 밤을 새면서 출입구에 앉아 있든지 누워 있든지 밤새 문 역할을 해 주는 것입니다. 목자는 이 양들이 가장 안전하게 출입할 수 있도록, 나가고 들어갈 수 있도록 가장 안전하며 유일한 통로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 바로 목자, 양의 문이 되시는 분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어딜 가든지 무엇을 어디든지 출입하든지 주께서 우리의 문이 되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가 어딜 지나다니시든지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그 통로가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유일한 통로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내 인생의 문이 되어 주셔서 내 영혼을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어딜 가든지 그 문을, 닫혀 있는 문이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 문을 다 활짝 활짝 열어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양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우리를 그 문을 열고 닫으시며 그 길을 인도해 주십니까? 오늘 말씀의 후반절 말씀이죠. 십 절 후반절 말씀에 내가 온 것은 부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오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주시되 더 풍성한 생명을 얻게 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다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인 줄로 믿습니다. 원래 목적입니다.
이 땅에 오신 목적이죠. 이 땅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본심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의 문지기가 되어 주십니다. 우리의 출입을 지켜주시는 것이죠. 문제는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예수라는 사람이 와서, 젊은 사람이 와서 유대교 종교를 다 파괴하고 다닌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이 유대인들이 모든 전통과 의식들을 다 깨고 다니시는 이 예수님을 보면서 비난했던 것이죠. 다 깨뜨린다, 전통 무너뜨린다, 파괴한다, 무너뜨린다, 해친다, 다 없앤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따른다고 하면서도 예수님이 한 자리 하실 것이라고 그릇된 기대를 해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 되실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이죠. 그야말로 예수님 곁에 있으면 잘 될 것이다, 예수님 옆에 머물러 있으면 한 자리 얻고 영예로운 삶을 얻게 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그것은 다른 풍성한 삶이죠. 세상적인 풍성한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풍성함이 아니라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세상적인 풍성한 삶을 얻기 위한 그 삶으로 잘못 기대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단지 예수님 당시 사람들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 마음의 깊은 곳에, 한 구석에, 어느 한 구석에 동일하게 자리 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더 가까이 가면 내가 가진 것 다 잃어버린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께 헌신하면, 더 깊이 가면 아, 다 버려야 하고 더 뺏긴다고 생각합니다. 내게 주어진 삶, 지금까지 즐겨하던 모든 것 다 포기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시간 다 뺏긴다고 생각하죠. 내 돈 뺏긴다고 생각하죠. 소위 헌금 생활에 대한 그런 오해입니다. 내 에너지, 내 아까운 생활, 세월들 다 빼앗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 알지 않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오늘 전 문맥을 보면 눈이 안 보였던 맹인된 사람, 시각장애를 안고 살아왔던 사람의 눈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 눈이 환하게 열렸습니다. 보이지 않던 그 눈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아주 밝게 환하게 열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의 눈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에 누가 눈을 고쳤는가?
화를 내며 성을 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오게 되니 자기들의 인기와 권세들을 다 빼앗아 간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은 빼앗아 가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풍성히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상반절의 말씀에 보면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도둑은 누구입니까? 뺏어가는 사람이죠. 탈취해가는 사람입니다. 죽이는 사람, 멸망시키는 사람, 다 무너뜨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도둑들입니다. 당시의 거짓 교사들이죠. 바리새인들입니다. 서기관들입니다. 더 넓게 보면 이 도둑은 사탄입니다. 마귀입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의 마음을 도적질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죽이려고 합니다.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틈만 나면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려고 합니다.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 도둑 맞아 보신 분들 계십니까? 예전에 저희 그 부모님 섬기시는 교회에서 도둑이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온 그때는 이제 그 당회실에 카펫을 깔고 있었는데 온 곳을 다 엉망으로 만들어 놓고, 근데 그 안에 뭐 좋은 거 없는데 <laughs> 있을 줄 알고, 근데 아마 성이 나서 막 다 막 흐트러 놓고 어, 화가 나서 간 것 같습니다. 도둑. 도둑은 내 삶의 자리들 배려하지 않습니다. 어지럽히고요, 깨트립니다. 좋은 것으로 보이는 모든 것을 다 가져가는 존재, 빼앗아 가는, 가는 존재가 도둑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눈에 보이는 도둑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해하죠. 도둑이 들어와서 내 소중한 물건 가져갈까 봐. 그리고 그 물건 훔쳐가면 너무 속상해합니다. 아, 내가 그거 얼마 주고 산 건데 그거 가져갔다고 너무 안타까워하죠. 또 도둑의 그 발자국 찍혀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정말 보기 싫고 남긴 그 흔적만 봐도 놀라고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이 눈에 보이는 이 도둑을 막기 위해서 울타리도 치고 잠금 보안 장치도 얼마나 요즘에 씨씨티비도 마련해 놓고 이 도둑을 얼마나 오지 못하도록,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합니까? 자, 그런데 정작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 내 삶에 들어와서 내 마음을 무너뜨리고 내 믿음을 무너뜨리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살아가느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반응을 하며 살아갑니까? 도둑 같은 이 사탄이, 이 도둑보다도 몇 배나 더 악한 사탄이 우리의 마음을 해치고 있습니다. 때로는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악한 말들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유혹합니다. 성도들의 마음을 낙심하게 만들고 있을 때 과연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이 도둑에, 마음을 빼앗는 도둑에 대하여서 우리는 늘 깨어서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 미움, 다툼, 이런 마음들이 우리의 마음을 또한 사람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만드는 것이죠. 시기와 잘못된 소문과 오해가 내 마음도 강팍하게 만들고 사람들의 마음 그리고 공동체를 어지럽게 만드는 것이죠. 내 마음을 도둑질하는 그 사탄의 방법입니다. 다시 말하면 마귀는 성도가 주님께로 향하는 마음을 빼앗습니다. 예배하려는 마음을 빼앗습니다. 헌신하려는 마음을 빼앗습니다. 기도하려는 마음을 빼앗고 전도하려는 그 마음을 그 마음을 도둑질해 가는 것이죠. 결국 마귀는 성도의 마음을 피폐하게 만드는, 영혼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이죠. 사망의 수렁으로 점점 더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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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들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이상 깊이 나아가지 못하도록, 친밀한 교제 그런 거 그냥 참석하면 되는 것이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라는 건 뭐야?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의 마음과 또한 우리와 함께하는 가정과 교회가 모든 영혼들의 마음이 이 사탄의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지 않기를, 또한 영혼을 더욱 소중히 지키시는, 마음을 지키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마귀의 속임수와 속삭임 가운데서 살림을 받게 되면 살아나게 되는 그 유일한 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유일한 길, 우리가 그 사망의 권세로부터 벗어나는 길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을 얻어 능력을 얻어 살아가면 되는 것이죠. 그러하면 벗어나게 됩니다. 자유케 되는 것이죠. 사망의 올무에서, 묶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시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생명을 얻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더 풍성히 얻게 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영혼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까? 아들의 생명이 계시는 줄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사람에게 생명이 반드시 그 안에 있습니다. 근데 그 생명이 있는데 풍성하게 있습니다. 가득하게 있다라는 것이죠. 이 생명은 영원히 길게 길게 저 천국까지 사는 이 영원한 생명이기도 하지만 또한 지금 이 땅에서 그의 아들 안에 있는 생명, 그 풍성한 생명을 지금 우리가 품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격이 활달하고 생기가 넘치는 분들 곁에만 있어도 나도 살아나죠. 나도 즐겁고 나도 살아나게 됩니다. 나를 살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를 진정으로 살아나, 살아나게 만들고 나를 일으키시는 예수님, 그 아들의 생명이 내 안에 살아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허물과 죄로 죽었는데 예수님의 그 생명 내게 주심으로 내가 살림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이 생명은 영적 생명입니다. 살아있는 생명입니다. 풍성하게 언제든지 살아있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 예수님이 내게 오시면 내가 살아납니다. 죽어 있다가도 내가 살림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영원한 생명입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한 가지 일 때문에 제 마음이 너무 힘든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 마음은 뒤흔들고 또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제 가운데, 제 마음 가운데 선포했습니다. 내가 온 것은 나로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예수님 내게 오셔서 예수님의 살아있는 생명으로 하나님 내 안을, 지금 내 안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내 문제와 내가 걱정하는 모든 일들 상관없이 주님 예수님의 살아있는 생명으로 주님 가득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목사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 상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 지나갔습니다. 끝났습니다. 해결되었습니다. 음, 나에게 어떤 문제가 나를 괴롭히며 또한 고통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 가운데 선포하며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는 내 영혼 가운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생명이 있다. 내 삶에 나를 짓누르고 억누르는 악한 영들은 이 예수의 생명 앞에서 무너질지어다. 아들의 생명이 있기에 내 영혼은 살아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선포하시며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더 풍성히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님 안에서 참 생명, 살아나는 생명, 풍성한 생명을 누리시는 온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